기적을 보았네. 고 태연, 허경영 신인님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 허경영의 기적을 믿는 사람들, 마음은 하늘궁에 와 있네. 우리의 믿음은 하늘궁에서도 유튜버를 보는 전 지구인들에게도 모두에게 퍼지는 빛들과 축복이었네. 축제 행사가 익어갈 무렵 장자의 나비처럼 날개를 부채질하며 찾아오는 노란 나비. 아, 할 말을 잊게 만드는 신인님의 신통력. 나비의 날개가 경쾌하게 날아갈 때 우리 모두의 마음도 함께 출렁이고 있었다. 외면하는 자들과 숱한 갈등 속에서도 묵묵히 견디고 믿고 따라온 우리들의 믿음의 결정체는 밤하늘의 별처럼 빛이 되어 영롱하다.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한 사람들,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한 사람들의 마음의 파동은 더불어 함께하여 힘차지고 높아진다. 지금 우리가 함께 피 뿌린 믿음의 파동은 영원한 우주 속의 한 점이 되리라.